저희 선우는 그 다른 결혼정보회사에 비해서 회비가 거의 30%, 25% 가격이죠. 대신 결혼하면 결혼 성사금을 받습니다. 우리 커플 매니저들이 이제 결혼 성사금 받으면 인센티브가 나가거든요. 어제도 그 결혼했다고 결혼 성사금이 입금됐고, 저도 그때 기분 좋습니다. 그 입금의 주인공이 김선애 매니저거든요. 자, 우리 회원 관리를 잘하고 있는, 회원 만남 주선을 잘하고 있는 김선애 매니저가 오늘도 한 분의 멋진 싱글을 추천했습니다. 자, 중년이 넘어가면 얼굴에 그 사람의 살아온 인생이 보입니다. 편안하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여유 있는 표정은 그 사람이 잘 살아왔다는 것을 말해주죠. 자, 표정과 분위기에서 삶의 여유가 느껴지는 60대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한, 잠깐만요. 이 일 하다 보니까 제가 저기 한 분이 생각났습니다. 요즘 건망증이 심해져 가지고요. 이렇게 하다가 또 제가 또 회원들이, 저도 계속 커플 매니저라서 회원 민원을 항상 받고 있는데, 내가 대표가 실수한 게 그 정시성 가진 분이 그 2년 전에 이용을 하셨었는데 그때 만남이 없어가지고 다시 좀 소개를 해달라고 왔어. 나한테 준 기억 없나? 예. 그분 전화해서 저기 그 회원 그 권 1년 드려요. 그때 답변 늦어서 죄송하다 그러고 매니저한테도 얘기를 해요. 자, 경기도에, 제 일상이 이렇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60년생 사업을 하는 재혼 남성을 추천했습니다. 이 남성은 자기 관리가 잘 된, 세련되고 솔직하면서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성을 만나기로 원하네요. 60년생 하니까 참 갑자기 좀 참 회원들께서 실수를 가끔 해요. 요즘 건망증이 <laughs> 심해져가지고. 자, 이 남성은 60년생이고 재혼입니다. 개인 사업을 하고 본인 자산이 50억 이상이니까 잘 사는 거죠. 180cm의 키에 73kg의 딱 늘씬한 체격입니다. 종교 없고요. 중년의 멋진 신사분입니다. 큰 키에 균형 잡힌 체격, 자기 관리를 잘한 흔히 꽃중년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런 남성인데요. 이분과 대화를 해보면 배려심 속에 자신감이 넘치고 당당하다고 합니다. 이혼을 하셨습니다. 따님 둘을 뒀는데 본인이 양육하셨습니다. 지금은 두 따님 다 결혼해서 화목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남성분 책임감 있습니다. 여성분 참 이런 남성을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본인이 이혼한 다음에 아이를 잘 양육해가지고 그 아이가 결혼할 때까지 다 지켜보고, 그리고 혼자가 된 현재에서 본인의 행복을 찾는 배우자를 찾겠다는 이런 것은 정말 훌륭한 그래도 나름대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백그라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30년 이상 또 회사를 내실 있게 잘 운영하신 분이고, 그래서 연수입도 좋고 임대 수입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윤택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래서 아빠로서 최선 다해 살아오시고 사업적으로 성공한 자신감과 여유가 있는 남성입니다. 세련되고 진중하며 젠틀한 그런 이제 평가를 받습니다. 물론 몇 분 소개시켜줬는데 여성분들이 다 좋아했어요. 평소 골프 잘 치시고요. 맛집 식도락 여행 좋아하는 맛과 멋을 아는 멋진 남성입니다. 평소 걷기를 좋아하시고 마음을 다스리고 생각을 정리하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흡연 안 하고요. 술도 한 달에 한두 번 모임에서 가볍게 즐기는 정도라고 합니다. 외모 멋지고 내면도 훌륭한 추천하고 싶은 남성이라고 우리 김선아 매니저가 이야기합니다. 자, 남성이 여성의 외모는 좀 볼 것 같습니다. 키 165cm 이상의 나이차가 많지 않은 최대 8살까지 만나보겠다고 합니다. 자기 관리를 잘한 세련된 그리고 운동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성 만나고 싶어하네요. 생각이 합리적이고 솔직한 여성이 좋다고 합니다. 자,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시간적인 여유도 있는 남성인데요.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위로하며 마음을 맞춰서 인생 후반기를 함께 갖고 가고 싶다고 하는 그런 남성인데요. 자, 이 멋진 남성과 만나고 싶은 여성분은 김선애 매니저와 상담해 주십시오. 8살까지 괜찮다고 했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